안녕하세요, 용아재입니다. 점점 대중화되고 있는 골프, 많은 골퍼들에게 새로운 골프 장갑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. 바로 임팩트 슬라이스 교정 양피 골프 장갑입니다. 임팩트 슬라이스 방지 골프 장갑, 저의 손에 맞는 이십삼 호 사이즈입니다. 장갑 디자인을 보면 임팩트가 잘 쓰여져 있네요. 자, 일반 장갑과 외관으로는 크게 차이는 많이 없어 보입니다. 크게 차이는 없어 보이는 장갑이지만 분명한 차이는 많이 있을 겁니다. 그럼 한번 그 차이점들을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임팩트 슬라이스 방지 장갑은 특허 기술인 손목 꺾임 방지 시스템, 그리고 유니크한 디자인의 벨크로 마감 시스템, 최고급 카브레타 양가죽, 손가락 아웃소싱 봉제 기술, 그리고 슬라이스 개선 및 비거리 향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지금까지 임펙톤 슬라이스 교정 양피 골프 장갑이었습니다. 무엇보다 장갑 내부에 있는 손목 꺾임 방지 기술이 적용돼서 안전하게 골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손, 손목 꺾임 방지이며 옵션으로 슬라이스 교정을 할 수 있는 게 제가 추천하는 이유입니다. 지금까지 임펙톤 슬라이스 교정 골프 장갑이었습니다. 안녕.